교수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주 제가 이제 그 2월 추천주라고 해서 여러분께 이제 종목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특별히 좀 눈에 띄는 종목들이 있었어요. 바로 이제 삼익THK라는 종목이 오늘 이제 26%, 28% 정도 급등한 양상을 보여줬고, 피스케이홀딩스도 오늘 또 이렇게 10% 넘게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HLB도 결국 이제 장 후반을 해서 이제 플러스 양봉 마감했고요. 한글 컴퓨터는 이제 좀 혼조세를 보였고요. 한농화성도 오늘 좀, 장 잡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자체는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들고 가야 되고, 특별히 저는 삼익THK에 대해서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이 회사가 이제 삼성의 이제 그동안 이제 그 고객사, 협력사로 있었기 때문에 삼성하고 관련된 종목들은 일단 눈에 띄고 봐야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그래서 삼익THK도 이런 감속기라든지 이런 쪽에 특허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로봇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그 특허 많은 기업에 좀 더 눈독을 들이고 기업과 협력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제 한국과학기술연구원 키스트라고 하는 데서 기술 이전을 받아가지고 이제 보행 보조 로봇이라고 하는 레보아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이렇게 만드는 연구를 했던 이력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삼익THK도 어떻게 보면은 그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부터 이제 어떤 기술을 이전 받은 그런 이력이 있고, 그런 걸로 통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삼익THK라는 회사 자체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삼익THK 자체가 지금 주가만 잠깐 보시면, 일단은 삼익THK 같은 회사는 실적도 괜찮은 회사예요. 사실 제가 삼익THK를 굉장히 좋게 이제 봤었는데, 다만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제 호가가 얇아요. 이렇게 보시면 삼익THK 보시면 호가가 한 주, 400주, 144주, 호가가 얇아서 이거를 한 번에 그냥 5%를 싹 올렸다가 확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호가가 얇아서 이게 단타로 여러분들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에 막 55%, 10% 올라왔다가 갑자기 빠지기 때문에 여기서 잡은 분들은 한 번에 갑자기 마이너스 5%가 되기 때문에 못 견디고 손절을 하는 그런 류의 이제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어쨌든 좀 주가가 오르고 있고, 그리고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3년에 최고 거래량이 나왔죠. 그래서 이 거래량 자체는 그동안에 있던 이 매물대들, 이 두터운 매물대들을 좀 흡수하는 그 매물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삼익THK 자체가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거래량이 적었었고 이슈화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 회사 자체가 하는 업황이나 또 로봇의 업황이죠. 그러니까 하는 업도 이 감속기, 로봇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될 부품들이라든지 그 기술도 되게 좋고, 그러니까 분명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거래량 자체가 말라있다 보니까 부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만 해도 오늘 26%, 28%까지 급등을 했는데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론적으로는 이 앞서 맺혀있던 이 매물대들을 소화하고 손바뀐 물량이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가격대에서는 충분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기업도 유통 주식수가 많지가 않아요. 600만 주밖에 안 되는 상황이에요. 대주주 물량 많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실적 자체도 계속 3천억의 매출액에 영업이익이 거의 200억, 300억 수준으로 물론 올해는 좀 떨어지는 수치를 제시하고 있지만 그래도 실적 자체가 굉장히 또 견고하게 나오는, 로봇 회사 중에서 실적이 나오는 회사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매출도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도 늘고 있고, 그러니까 앞으로 삼성과 제휴하는 어떤 로봇에 대한 관계가 더 깊어진다고 하면 매출 확대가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최근에 이제 웨어러블 로봇이라든지 또 이제 다관절 로봇 이런 것들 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 지금의 조금 꼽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그런 점에서는 좀 관심을 가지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로봇 관련 중에서 또 이제 움직일 수 있는 게 에스피지라든지, 그죠? T로보틱스나 알에스오토메이션 이런 것들도 자리는 좋죠. 그다음에 스맥, 삼성 관련돼 있는 또 스맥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굉장히 눈여겨보는 전략을 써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또 아디니스텍도 굉장히 자리가 좋은 자리에서 오늘 조금 매수도 괜찮은 자리긴 했을 것 같은데 내일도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봐서 로봇 관련주는 여전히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오늘 눈에 띄는 건 반도체 관련주들, 특히 이제 그런 AI 반도체 관련주 많이 움직였죠. 한미 반도체도 8만 원 넘었고, 그 다음에 뭐 제조반도체도 강하게 올랐다가 좀 꺼지긴 했지만, 그다음에 PSK 엔조인스 이런 것들도 오늘 좀 급등했고요. 그 다음에 뭐 탑리스, 칩리스 쪽에 뭐 가온칩스 이런 것들도 오늘 20% 정도 급등을 했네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오늘 급등했고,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은 조금 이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좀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그런 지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조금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음봉 나왔을 때 우리가 좀 접근해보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조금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 그래서 엔비디아가 가고 있고 또 ARM이 가고 있고 AMD가 간다면 충분히 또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시각으로 봤을 때 악재가 나왔죠. CPI가 이제 예상치보다 상회했다라는 그런 속보가 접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지금 하락을 지금 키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실제적으로 나스닥 선물지수가 1.86%, 그다음에 러셀이 3.5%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 시간에서도 굉장히 뭐 엔비디아는 뭐 시간에나 마이크로소프트 떨어지고 있어서 내일은 좀 반도체 관련주들을 좀 쉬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반도체 종목은 그래서 따라붙지 마시고 또 조정 나왔을 때 미국 증시가 뭐 조정 나와야 되는 건 당연하지 않을까요? 많이 올라갔으니까 좀 쉬어줘야 되는 게 맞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지금의 시장에서 봤을 때는 반도체 종목군들이야말로 앞으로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고 전 세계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업종이기 때문에 AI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면 충분히 이슈화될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러셀도 지금 3. 거의 5% 이상 하락하고 있고, 나스닥도 선물지수 1.8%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하락 자체는 뭐 건전한 조정이라고 생각하니까요. 너무 미국 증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너무 뭐 겁먹을 필요는 없다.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너무 이렇게 침착하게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으면 당연히 반도체 종목들도 조정을 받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 반도체 종목 조정 받을 때, 우리나라 증시 조정 받을 때 움직일 수 있는 건 이제 제약 바이오 섹터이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바로 HLB였고, HLB가 장 초반에는 좀 반도체가 강하면서 약세를 보이다가 장 후반에 이제 양봉으로 마감했는데, 내일 그래도 좀 강하게 뽑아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니까요. 여러분들 HLB 들고 계신 분들 절망하지 마시고 일단 들고 가는 전략을 써보자. 그 다음에 뭐 주장창 말씀드렸던 알테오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오늘 급등한 양상을 보여줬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충분히 남아있고, 또 한올바이오파마 이것도 진짜 여러분 대박주죠. 제가 2만원대에서 말씀드렸는데 4만원대까지 찍고 이제 하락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아직까지 살아있는 모습. 그 다음에 뭐 그 밖에도 렘센바이오 뭐 좀 적어도 이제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이고, 이것도 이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급등한 양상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AB의 반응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그 다음에 뭐 에이프릴 이런 것들도 반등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동아에스티, 이런 것들도 반등을 좀 보일 수 있는 자리다 보니까 여러분들 내일은 아마 이제 제약바이오 쪽에서 여러분들 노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관련주들은 뭐 오늘 빠지긴 했지만 당연히 빠져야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뭐 이렇게 올랐는데 요거를 좀 뚫고 올라간다는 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거는 조금 뭐 조정을 견디고 또 즐기면서 올라가는 게 맞다. 근데 나쁘진 않기 때문에 조정 나왔을 때 여러분들 좀 보자. 그러니까 지금 바이오 쪽에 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이제 CPI도 예상치 상회를 했고 오늘 반도체가 또 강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약간 또 쉬어가는 의미에서 제약바이오가 올라갈 수 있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좀 종목들이 좀 처져 있을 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매수하는 전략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좀 조정 시 매수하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즐겨 썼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전히 로봇 관련주, 그다음에 AI 관련주 살아있고요. 반도체 관련주 살아있지만 당장에 미국 증시 선물지수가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은 아마 좀 인버스 격에 어떻게 보면 좀 제약바이오 이런 쪽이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좀 뭐 격가지로 뭐 올라갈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이런 것들이 좀 오히려 내일 타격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좀 급등을 좀 보여줬는데 내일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겠다. 유신이라든지 제모라든지, 예, 오늘도 뭐 11% 급등을 했네요. 이런 기업들, 예, 한미글로벌 이런 것들, 뭐 그다음에 현대로템 이런 것들, 철도 관련해서 대아티아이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오히려 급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조금 뭐 방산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뭐 항공우주 이런 것들이 이제 반사 수혜주로서 입을 수 있겠다. 그다음에 뭐 그 보안 관련주, 드림시큐리티 뭐 그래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니까요. 이런 쪽으로 우리가 올라가지 않았던, 강하게 치고 올라가지 않았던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는 전략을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제 제약 바이오 쪽 우리가 좀 살펴보자. 종목들은 이미 이전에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보안, 방산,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그 다음에 오히려 또 이제 이런 상황에서 또 이제 전쟁 관련주, 빅텍이라든지 이런 기업들도 한번 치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LIG 넥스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반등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종목들 한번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전략. 그러나 좀 중기적으로, 장기적으로는 이제 제약바이오도 나쁘지 않지만 반도체, 로봇 AI 이런 쪽으로 좀 중심을 가지고 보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내일은 HLB를 필두로 한 제약바이오, 내일은 2월 14일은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방산, 그 다음에 우크라 재건 관련주, 이런 것들, 우주항공 관련주 이런 쪽으로 좀 살펴보는 전략을 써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하고 좋은 또 아이디어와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